안녕하세요. 오늘은 2024년 8월 29일입니다. 오늘은 작지만 부정적인 말싸움이 이혼을 초래한다 라는 내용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그럼 부부간에 왜 싸울까? 아니, 왜 이혼을 하게 될까? 이에 대하여 이혼을 하겠다는 가정 4,000쌍을 상대로 카메라를 달아놓고 영상을 분석한 실험의 결과는 단지 작은 부정적인 말싸움이라는 사실입니다. 왜 부정적인 말다툼이 이루어질까? 그런 서로의 생각과 이익이 다르고 성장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그것은 남녀가 태어나고 성장하면서 교육을 각기 다른 곳에서 받았기 때문이라고 결론 지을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떤 정보나 사물을 보면 서로 다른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음을 알아야 하고, 긍정적일 때는 문제가 없지만 부정적일 때는 충돌할 수밖에 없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그림에서와 마찬가지로 파란색으로 보이는 것은 인간이 온 세상을 신체의 감각기관을 통해 받아들이는 것이 200만 비트라고 했습니다. 그것은 초당 5만 단어로서 여기 하얗게 가슴에 하얗게 보이는 점이 자기가 생각하는 모든 경험과 자기가 생각하는 것의 관념에 따라서 생략과 삭제, 그리고 일반화, 그리고 왜곡을 통해서 몇 개만 134비트 영어 단어 3개만 받아들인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 다음 이야기가 이해가 될 겁니다. 이것은 자기 판단의 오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상호 생존 경쟁 속에서 우열을 가르고 살다 보니 자연스럽게 비교하고 평가를 통해 판단하는 것이 생활화되어 학습 체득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쉽게 부부간에도 배우자를 비교 판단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서로가 인격을 존중해야 하나 이미 비교 평가를 함으로써 상대를 무시하고 얕은 형태가 되어 감정을 더욱 상하게 했다라는 겁니다. 게다가 이마고 부부 체류에서도 지적했듯이 채워지지 않는 욕구를 채우기 위해서 배우자에게 극한 대립을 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극한 대립에 대한 해결책은 없을까? 먼저 부부가 태어나고 성장하면서 학습 과정의 다름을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최초 신체 감각기관인 오감을 통하여 접한 정보가 200만 비트인데 교육과 경험을 통하여 자기 관심 분야만 받아들이고 나머지는 생략과 삭제를 한다는 사실, 또한 서로 다른 특정한 정보를 같다고 일반화시키는 방법, 그리고 자기 무의식 욕구에 따른 현실을 다르게 해석하는 왜곡을 통해서 134비트만을 받아들이고 나, 나의 자아, 내 것이라고 하는 자아상을 이해한다면 최고가 될 것입니다. 저희 부부 결혼 후 40년이 지났지만 지금도 이야기했던 것 같은데, 들은 것 같은데 하고 생각이 날 때가 있음을 기억하고 뒤늦게 화해하고 공감을 하는 경우가 있음을 밝혀드립니다. 또한 이런 일이 있었다고 스님들과 대화 중에 눈물을 흘렸던 기억은 정말로 저에게 뼈아픈 기억으로 간직하고 있습니다. 저희 부부는 모친을 모시고 있어 한 달에 한 번은 여행을 갑니다. 결혼 한 번도 우리끼리 간 적이 없어 부담없이 떠났던 여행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가족은 오히려 걱정거리로 밥은 드셨는지, 잠자리는 편하게 주무셨는지 드셨는지 등 불편을 초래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결국 돌아오는 길에 어머니가 사시면 얼마나 더 사실까? 우리 그냥 살아계신 동안 함께 여행을 하시면 어떨까? 라는 말은 자신에게는 좋았지만 가족에게는 끝없는 죄스러움과 미안한 마음을 금할 길이 없었습니다. 이것은 함께 살아오면서 이신전심 마음에 통했다는 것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작지만 부정적인 말싸움이 이혼을 불러준다는 소재를 가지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해결책이라고 소개한 내용이 전부는 아니다는 것을 참고하시고, 앞 강의에서도 설명한 바와 마찬가지로 우리는 인격체로서 서로 존중과 존경을 할 수 있는 마음의 여유를 갖고 상대를 접하는 것이 그 무엇보다도 중요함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아울러 두 부부가 함께 2024년 3월 이전의 강의 내용을 보고 의견 나누는 연습을 꼭 하시다 보면 오늘 이 얘기의 결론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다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